네, 공장에서 열심히 만든 제품을 저희가 안전하게 포장을 해서 배송을 하는 그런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는 지금 제 일에 너무 만족하고 있어가지고 이 일을 힘이 닿는 데까지는 하고 싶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일곱 살 정규용이라고 하고요. 자코모에서 일한 지는 어, 연차로는 삼 년 조금 넘었고요. 친구 소개로 제가 보조기사를 타다가 어, 쇼파를 배송하다 보니까 좀 쇼파에 흥미가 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만들어 봐야겠다 싶어서 공장으로 올라가서 어, 일을 하다 보니까 음, 아무래도 둘이서 일하는 거랑 여러 명이서 일하는 거랑 좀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차라리 둘이서 일하는 게 낫다 싶어서 다시 내려와서 보조기사로 하다가 메인 기사가 되는 자리가 생겨서 제가 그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음, 아닙니다. 지금 이제 보조기사 데리러 가고 있는 겁니다. 지방 갈 때만 이렇게 일찍 가고 평상시에는 한 여섯 시? 여섯 시 반 정도면 나가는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전라도 광주로 내려갑니다. 오늘은
지금 지금 저희가 어디죠?
이제 경기도 남양주입니다. <laughs> 멀어도 물건이 많으니, 많은 날이니까 기분은 좋은 것 같아요.
수,
네, 지금 나오면 돼요.
네, 나왔어요.
어, 편의점으로 나와요.
네.
네. 왔습니까? 아, 춥다잉. <laughs> 오늘도 고생해봅시다. 누구, 어떤 메인 기사님들이나 다 걱정할 거예요. 보조기사가 안 나오면 어떡할까? 일어나는 시간이 다 너무 뒤죽박죽이에요. 그래서 알람 시간을 잘못 맞추거나 오전을 오후로 맞추거나 그런, 뭐 메인 기사도 이런 실수 많이 해요. 그래서 못 일어날 경우에는 한 일, 이십 분 기다리다가 아, 도저히 안 되겠다 싶으면 혼자 가야 돼요. 보조기사가 안 나오는 게 제일 이제 일하면서 좀 무섭습니다. 잘 잤어?
음, 잘 잤지.
몇 시에 잤어?
어제 자다가 일어났다가 운동하고 다시 잤는데 새벽에 계속 깨가지고 얼마 못 잤어.
응.
잘 잤는데 못 잤어.
그치, 뭔 느낌인지 알지?
어이구, 두고 가셨네.
가는 길에 좀 쉬어요.
네.
너라도 쉬어요. 일할 때 괜찮으니까.
보조기사는 자야 돼요. 왜냐하면 저만 피곤하면 되는데 얘까지 같이 안 자고 피곤해지면 서로 힘들어져요. 제가 조금 더 힘들더라도 운전하고 보조기사는 좀 자더라도 좀 일어나서 컨디션 좋은 상태로 하면 걔가 어느 정도 저를 맞춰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자는 거 가지고는 더 잘 자라, 대신 깨우면 잘 일어나라, 딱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무래도 운전 오래 하다 보면 누구나 다 졸릴 거예요. 누구나 다 졸린데 그래도 이, 이, 이 일을 하다 보니까 막 너무 심하게 졸립다거나 그런 적은 없던 것 같아요. 갈 때는 괜찮아요. 이제 올 때, 배송 끝나고 올 때는 아무래도 몸도 힘들다 보니까 올라오는 길에 항상 휴게소에서 오 분, 십 분 정도는 무조건 꼭 자고 올라옵니다. 웬만하면 한 일, 이십 분 먼저 와서 기다리고 있다 고객님께서 오케이 하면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늦는 것보단 시간 약속 잡았을 때 그 시간보다 늦는 것보다 일찍 와서 기다리는 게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서 그러고 있습니다. 그래도 오늘은 같은 아파트 세 개니까 배송하기 좀 편안하겠다. 네, 아버님 안녕하세요. 다리 조심. 바닥에 기스나지 말라고 부직포를 다 붙여놔 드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천천히 끄시면 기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근데 아무리 이걸 붙였다고 해서 세게 끄시면 벗겨지면서 기스가 나니까 그건 조심해 주셔야 됩니다. 지금 위치 괜찮으세요? 네, 이대로 맞춰드릴게요. 네, 설치는 끝나셨고요. 제가 쇼파에 대해 간단하게 몇 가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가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laughs> 어머니 혹시 종이컵 같은 거 있을까요? 네, 저희가 다음 집도 배송해야 돼서 저희가 시간 있으면 어머니랑 차 한잔 같이 하는데 그게 안 돼가지고. 아, 진짜 주는 건 너무 감사하죠. 근데 아무래도 다음 집 고객님들이랑 시간 약속도 있다 보니까 주신다고 하면 웬만하면 저희는 종이컵으로 받거든요. 그래야 어, 받을, 고객님이 주시는 거 받을 수도 있고 음료 한 잔 받을 수도 있고 저희도 맘 편히 먹을 수 있고. 그런데 아까처럼 머그컵에 주는 경우에는 남기기도 애매하고 <laughs> 그렇다고 마시기는 너무 뜨겁고 그래가지고 아까 조금 난처로웠어요. 어, 어머니 잘 먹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빨리 먹겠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다 먹고 오고 싶은데 다음 집도 아무래도 있다 보니까 좀 죄송하긴 하죠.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빨리 먹고 빨리 나와야 되기 때문에. <laughs> 제가 쓴 걸 잘 못 먹는데 그래도 맛은 있었습니다. 빨리 갑시다. 다음 동. 다음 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힘들긴 한데 그래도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 훨씬 좋아서 그냥 힘들어도 한 번에 나르고 있습니다. 하나, 둘. 네, 여기 집도 설치 잘하고 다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들어, 하나, 둘. 네, 이제 여 같은 아파트는 여기가 이제 마지막입니다. 예, 끝나고 이제 다음 집, 같은 광주긴 한데 거리가 한 오 킬로미터, 육 킬로미터 정도 돼서 차량으로 좀 이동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이제 배송하고 다시 내려오겠습니다. 고객님도 되게 이번에도 만족하셨고 스크래치 이런 거 없어가지고 완벽하게 배송했습니다. 네, 지금 이제 이 아파트는 다 끝나가지고 다음 집 사 번 집 오 킬로미터 정도 이동해야 돼서 다음 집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이제 네 번째 집 도착했고요. 등받이를 뗐다 붙였다 안 하는 제품이라 그냥 이거는 연결고리만 연결하면 끝나는 제품이라 되게 설치 기사들이 되게 좋아합니다. 네, 자코모입니다. 네, 어머니 안녕하세요. 그러면 사용하시다가 뭐 문제 있을 시에 바로 고객센터로 전화하시면 친절하게 답변 받으실 거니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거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광주 지역은 확실히 배송하기가 너무 편합니다. 집들도 넓다 보니까 설치하기도 되게 쉽고. 아, 저는 서울 지역, 특히 강남이 제일 힘듭니다. 제일. 집안들이 대부분 빌라들이 많아서 엘리베이터가 없을 경우에 웬만하면 들어올려 드리니까 저희는. 그래가지고 제가 저번에 심했을 때는 그때 구 층에서 십 층까지도 한번 올려봤는데 삼 인용이었는데 엘리베이터에 진짜 아슬아슬하게 안 실려요. 근데 사다리가 될 수 없는 지역, 그 아파트여가지고 고객님께서 좀 올려주시면 안 되냐, 어, 어느 정도 힘든 거 아는데 좀 부탁 좀 드리면 안 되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할머니였어요. 또 그걸 어떻게 <laughs> 거절해요. 그래서 아, 한 번만 올려보자 해서 그때 한 팔 층인가 구 층인가 한번 올렸었어요. 근데 진짜 너무 힘들더라고요. <laughs> 아무리 올려도 한 오 층 이상은 못할 것 같습니다.
살짝 들게. 하나, 둘. 이렇게 다리 기니까 조심하고. 막집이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마지막 집 설치 끝났고요. 어, 다행히 오늘 배송하는데 지장은 하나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제품도 다 확인했는데 스크래치도 없었고 오늘 오랜만에 배송이 좀 깔끔한 것 같았어요. <laughs> 왜냐면 시간을 정해진 것보다 조금 더 일찍 땡겨진 것 같아서 되게 좋았습니다, 오늘 하루. <laughs> 여기서는 이제 원쓰리 네 조에 삼 인용 세 개 이렇게 다 포장해야 됩니다. 내일도 배송할 게 많아서. 네, 이제 물건 다 찾아가지고 포장만 하면 바로 상차하면 끝입니다, 오늘 하루. 어, 포장하는데 오늘 제가 봤을 때 한 삼십 분? 사십 분 정도면 그래도 금방 끝날 것 같습니다. 내가 잡아줄게, 위치. 이렇게 시작해 봅시다. 어, 희망사항은 지금 제가 이 일을 하고 있는 게 힘이 닿는 데까지는 하-, 한번 하-, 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일 스타일도 마음에 들고, 일단 지금 나이가 스물일곱이니까 사십 대 전에는 집을 사서 <laughs> 결혼을 하는 게 꿈입니다. <laughs> 일도 계속하면서 돈을 차곡차곡 모으면서 그 꿈을 이루고 싶긴 합니다. 아, 이제 오늘 일 마무리됐고 이제 <laughs> 집에 가면 될 것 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도. 지금도 쇼파 배송 많이 하고 있지만, 어, 더 많이 하고 싶습니다. 쓰시는 사람도 다 알 거예요, 저희 쇼파 좋은 거. 그래서 뭐 말씀 잘 해주셔서 저희 쇼파 많이 좀 구매하시게 <laughs> 부탁 좀 <laughs> 드리고 싶습니다. 어, 자코모 쇼파 구매해 주시는 고객님들께 항상 감사하고, 이 영상을 보시다가 저를 봤다면 그냥 뭐, 어, 봤어요 뭐 이런 한마디라도 <laughs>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너무 힘날 것 같습니다.